작년 12월 마지막 주일 일부 예배를 마친 후였습니다. 한 성도가 제게 다가와서 목사님, 크리스마스 예배 때 눈 한번 질끈 감으면이라는 말이 제겐 너무나 많은 것들을 생각나게 하고 여운이 남는 말이었습니다 했습니다. 설교 때 제가 그런 말 했어요? 네, 목사님 말씀에 그런 말씀 하셨어요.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목회하면서 정말 저나 우리 장로님들이 눈 한번 질끈 감으면 돈을 크게 벌 기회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무조건 돈이 되는 것들이었고요. 우리 교회 재정을 드리고 융자도 조금 일으켜 사두면 되고 이자야 뭐 몇 푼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거의 4번 넘는 기회 중에 단 한 번도 그런 행동을 지금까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들에게 1순위는 돈이 아니고 주님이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기에 가능한 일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간증한 100만 불 장학생 엄마 되기 저자 환경의 사모님의 막내 조이 최는 미국의 귀넷 카운티 소재 피치트리 릿지 고교 수석 졸업생입니다. 하버드 전액 장학생으로 게이츠 밀레니엄 100만 달러 장학금 수혜자이기도 한데요. 조이가 고3 때 자신의 가장 중요한 시간을 주님께 드리고 싶다며 남미로 단기 선교를 갈 때였습니다. 교회 이런저런 일로 남미 선교로 단기 선교를 다녀오게 됩니다 하고 후원 편지를 쓰면 성도들이 후원해 주는 제도로 다녀왔답니다. 다녀와서 몇백 불의 돈이 남았고요. 환경의 사모가 조이야, 너 그 돈 대학 가면 책 사고 노트 사고 하는데 써요 했다나요? 그런데 뜻밖의 조이는 엄마 저는 21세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되고 싶지 않아요 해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 남은 돈은 성경공으로 드렸고요. 눈 한번 질끈 감으면 남게 되는 것들이 많아 보일지 모릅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과 사람 앞에 당연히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도 눈 한번 질끈 감으면 지나가게 될 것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남는 것들이 다 내 것이라 생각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2022년도에는 그런 것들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계산 잘하는 성도, 변명과 핑계에 익숙한 성도, 닳고 닳은 약아 빠진 성도, 참 그런 성도 되지 않기를, 결코 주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구하며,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소망하는 우리들이 되길 말입니다. 여전히 작은 것에 쉽게 흔들리고 넘어지는 게 우리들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진 무릎을 갖고 있더라도 이 길이 우리가 가야 할 길 아닐까요? 고맙습니다.